来たれ四天王、いいえ、牛頭天王の紳士たち。我が記憶の形をとりて。参ります。五王将来、天皇開会。
파랑하랑.
하롱하롱 파랑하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영상에서 이야기한 대로 미나모토노 요리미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 대한 스포일러가 있으며 일부 이미지는 이해를 돕기 위해 넣은 이미지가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미나모토노 요리미츠, 일본의 헤이안 시대에 활동했었다는 유명한 무장으로 그 이름을 음독한 라이코라고도 많이 불립니다. 미나모토라는 성씨는 겐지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가족관계로는 아버지 미나모토노 미츠나카가 있으며 그가 만든 무사단을 물려받아 활약했고, 자신의 맏아들의 대로부터 세츠 겐지 가문이 시작, 요리미츠의 배다른 형제인 미나모토노 요리치카는 야마토 겐지 가문, 또 다른 형제 미나모토노 요리노부는 가와치 겐지 가문의 시조가 되었다고 합니다. 거기에 소의 얼굴을 한 또 다른 형제가 있다는 설화도 있으며, 이 형제의 이름은 우시고젠이라고 하여 요괴가 되었기에 요리미츠에게 퇴치당했다고 합니다. 실제 요리미츠는 무사라기보다는 사실상 귀족 혹은 정치가 집안의 성향이 짙지만 경호역을 맡는다거나 요괴 퇴치를 했다는 이야기 등에서 무사로서의 성격도 확실히 가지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아버지로부터 다다의 겐지 무사단을 이어받아 활동, 설화에서는 자신의 가신들로 이루어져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되는 요리미츠 사천왕을 데리고 요괴 퇴치를 다녔다는 이야기가 가장 유명합니다. 요리미츠 사천왕은 와타나베노 츠나, 사카타 킨토키, 우라베노 스에타케, 우스이노 사다미츠를 말하며 가장 유명한 설화는 슈텐도지 퇴치 설화와 츠치구모 퇴치 설화가 있으며, 형제라는 우시고젠의 경우도 도쿄의 우시지마 신사라는 신사의 이야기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페이트 시리즈에서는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 천마 오토기조시 오니가시마에서 처음 등장, 여성화가 되면서 모성애 이백 퍼센트인 인물로 나옵니다. 모든 형태의 사랑 이꼴 자식에 대한 사랑이라고 무엇인가가 왜곡된 생각을 가지고 있으며, 덕분에 스스로를 마마라고 부르며 킨토키를 포함한 자신의 사천왕들을 자식으로 대하며 마스터조차 자식으로 여기어서 라이코 이꼴 마마로 불리게 됩니다. 그녀는 단순한 인간이 아닌 우두천왕의 화신으로서 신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페이트 세계관에서의 라이코는 자신의 형제인 우시고젠을 퇴치, 자신의 몸에 봉인하였고 이 우시고젠이 우두천황의 화신으로서 태어난 존재라고 합니다. 허나 이 둘은 하나의 몸을 공유하는 다른 인격체라는 설정으로 페이트 세계관에 등장하게 됩니다. 패러미터는 페고 기준 근력 A, 내고 B, 민첩 D, 마력 A, 행운 C입니다. 클래스 스킬은 광화 이엑스로 자신의 버스터 카드의 성능을 상승시키고 신성 C로 자신이 주는 데미지를 추가시킵니다. 또한 대마력 D로 자신의 약체 내성을 상승시키고 기증 A 플러스로 퀵카드의 성능도 상승시킵니다. 보유 스킬로는 무궁의 무련 A 플러스로 자신의 스타 집중도를 세 턴간 상승시킵니다. 랜슬롯의 스킬과는 묘사가 약간 다른데 라이코의 경우 무장을 잃더라도 설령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전투력이 저하되는 일은 없다라고 쓰여 있습니다. 두 번째 스킬은 마력 방출 번개 A로 한 턴간 자신의 버스터 카드 성능 상승과 회피 상태를 부여합니다. 우도천황의 화신의 힘으로써 우도천황은 인드라인 제석천의 화신이기에 이 힘을 가졌다는 설명이 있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신비 죽이기 A로 자신에게 세 턴간 마성특공 상태와 천, 지의 힘을 지닌 의사 혹은 데미 서번트 이외 서번트들에 대한 특공 상태를 부여합니다. 이는 헤이안 시대의 최강의 신비 죽이기라는 이야기가 스킬화가 된 것이라고 합니다. 페고에 구현된 보구로는 우왕초례 천망회회로 자신에게 오버차지로 효과가 상승하는 스타 발생률 up을 한 턴간 부여, 적 전체에게 강력한 공격을 합니다. 마성 이형으로서의 자신의 근원인 우두천황의 신사인 소를 일시적으로 소환하여 함께 적진을 일소한다는 설명이 있으며, 일대 소환되는 소는 자신의 부하인 사천왕들의 영혼을 본떴기에 요리미츠 사천왕의 무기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순서대로 킨토키의 골든히터, 츠나의 히게키리, 스에타케의 호궁, 사다미츠의 효케츠마루라고 합니다. 페고에서의 평가는 버스터 폭딜을 내는 대군보구 버서커로 광화 이엑스, 마력 방출의 마성 특공과 천지 서번트에 대한 특공은 순간적으로 엄청난 화력을 내게 됩니다. 여기에 보구에 붙은 스타 발생률 상승으로 적이 세 명 있다면 최소 서른 개의 스타를 벌 수 있으며 다음 턴이 될 경우 무궁의 무련으로 스타를 회수하여 응용할 수 있기에 상당히 좋은 서번트로서 호평을 받습니다. 단지 일러스트와 인게임의 신체 비율 때문에 호불호가 선명하게 갈립니다.
추천되는 예장으로는 기본적으로 순간 폭딜의 전체 공격 보구 버서커라는 점에서 빠르게 보구를 쓰고 다음 턴 에스타로 운용하는 단발적인 서번트로 많이 사용이 되기에 컬레이드 스코프와 같은 엠피 선충전 예장이 가장 추천이 되며, 그 외에도 기본적으로 엠피 선충전이 붙어있는 예장들이 추천이 됩니다. 인연 예장으로는 도지키리 야스츠나로 미나모토노 라이코 버서커가 장착 시 아군 전체의 버스터 카드 성능을 십 퍼센트, 크리 위력을 십오 퍼센트 상승시킵니다. 슈텐도지를 배웠다는 라이코의 명검으로 슈텐도지를 배웠다고는 하지만 그때 일에 대해서는 자세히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칼데아의 마마 중 한 명 미나모토노 요리미츠 라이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는 에오리알레와 스텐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롱바롱.